천구백삼십구 년 석정의 제일 시집 촛불이 간행되었고 제이 시집 슬픈 묵가는 천구백사십칠 년 간행되었다. 석정 시인이 두 권의 시집을 발표한 천구백사십 년대는 민족 말살이 극에 달한 시기로 문화의 암흑기였다. 마지막 한글 잡지였던 문장지에 실릴 예정이었던 차라리 한그루 푸른 대로는 몇 차례 검열 끝에 결국 실리지 못했고, 친일시 원고 청탁을 찢어버리며 창씨 개명을 거부하며 아예 붓을 꺾고 낙향했다. 삼십 년대 시인 중에 유일하게 석정만이 창씨 개명을 하지 않았고 친일시를 남기지 않았던 민족 시인 신석정. 그의 시를 들어본다.
차라리 한 그루 푸른 대로. 성근 대숲이 하늘보다 맑아 댄잎마다 젖어드는 햇볕이 분수처럼 사뭇 푸르고 아라사의 숲에서 인도에서 조선의 하늘에서 알래스카에서 찬란하게도 슬픈 노래를 배워낸 바람이 대숲에 돌아들어 돌아드는 바람에 슬픈 바람에 나는 젖어 온 몸이 젖어 나나 태양의 푸른 분수가 숨막히게 쏟아지는 하늘 아래로만 하늘 아래로만 흰 나리꽃이 핀 숱하게 핀 굽어진 길이 놓여있다. 너도 어서 그 길로 돌아오라. 흰 나비처럼 곱게 돌아오라.
연맥이 드러나게 찬란한 이 대숲을 향하고 하늘 아래 새로 비롯할 슬픈 이야기가 대숲에 있고 또 먼 세월이 가져올 즐거운 이야기가 대숲에 있고 꿀벌처럼 이 이야기들을 물어나르고 또 물어내는 바람이 있고 태양의 분수가 있는 대숲, 대숲이 좋지 않느냐. 나나 푸른 태가 무성한 이 언덕에 앉아서 너는 노래를 불러도 좋고 새같이 지줄대도 좋다. 내 찬란한 슬픈 이 나를 지니고 벙어리처럼 목 놓아 울 수도 없는 너의 아버지 나는 차라리 한 그루 푸른 대로 내 심장을 사무리라.
쓸쓸한 달빛 아래 내 그림자 하나 생기거든 그때 말해올까요 이 마음 드러나 주라고 문득 새벽을 알리는 그 바람 하나가 지나가는 그저 한숨 쉬듯 물어볼까요? 난 왜 살고 있는지. 나 슬퍼도 살아야 하네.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 이 삶이 다하고 알 텐데 내가 이 세상을 다녀간 그 이유 나 가고 기억하느니 나 슬픔까지도 사랑할게. 부디 먼 날 나가고 슬퍼하느니 나 슬픔 속에도 행복했다. 믿게.
강물 같은 밤을 잉태한 촛불 아래 분향이 끝난 다음 영구차는 다락 같은 말에 이끌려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때 나는 흰 장미꽃으로 뒤덮인 관을 붙들고 눈날 같은 눈물을 흘리며 목매어 우는 소녀를 보았다. 능금빛 노을이 삭은 하늘 아래 아라한 산들도 입을 다물고 서 있는 황혼이었다.
영구차를 이끄는 백마의 갈기가 바람에 나부끼는 것이 역력한 어둠발 속에 그 알이 잠직한 소녀의 백락 같은 소나기에 잡힌 흰 장미꽃은 뚝 뚝 떨어졌다.
아득한 어둠 속으로, 저승보다 아득한 어둠 속으로 영구차를 이끄는 말발굽 소리와 그 영구차에 매달려 끝내 흐느끼는 소녀의 울음소리에 나는 그만 소스라쳐 깨었다.
촛불을 켜놓고 나는 시방 그 어둠 속에 사라지던 영구차와 영구차에 매달려 흐느끼던 소녀의 울음소리. 나는 생각한다. 그것은 아버지의 영구차도 아니었다.
그것은 아버지의 영구차도 아니었다. 그것은 어머니의 영구차도 아니었다.
그것은 어머니의 영구차도 아니었다. 그것은 이웃들의 영구차도 아니었다.
그것은 이웃들의 영구차도 아니었다. 이 지옥 같은 어둠이 범람하는 지구라는 몹쓸 별에 내가 아직 숨을 타기도 전에, 그러니까 아주 오랜 옛날 그 어느 별을 지나갔을 나의 외로운 영구차였는지도 모른다. 촛불이 흔들리는 강물 같은 밤에.
나와 서산 넋이야. 나와 손상 혼대고 살든지 타버리고 일가 친척 멀리하고 저 세상에 본장하신 불쌍한 넋이야.
저 세상이 좋다기로 얼마나 좋았길래 이 세상 인연 다 버리고 저 세상에 못자가나. 기왕에 가실 바엔 식김 노량 나오셔서 식김 맞고 가옵시면 피진내도 가시고 반대도 가시라니. 마른 옷으로 갈아입고 좋은 세상 하실 적 자상무채는 회당고 연볼로 양석사고 모자돈 챙겨서 아자서라 아자서라 또 시안 나오소서 시킨 노량 나오소서 시킨 노량 나오셔서 모여보고가 없으면 피린내도 하시고 단내도 가시다니 떡진의 꽃소사 원랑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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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타의 생불도 태비불도 야가소 나무주토 극락세계 삼십육반행이 전호에 공주도모 비자림이 큰성절이 아니다. 떠나지 떠나지 떠고 지라리 지라리 떠다리 구나구나지 나나나 지지라지 지라지 지라지 따고 뜨나 햇빛 진나지 떠뚜지 띠라라니 띠라라 나누나 이제 지라지 지라지 지나 지나 뚜루뚜라지 뚜라뚜 진라질나나 지라 지다니 똥구 지뚱아지 털디디 던지는 다저다리 다다 다 하나 다나리디디.